냠냠냠냠냠냠. 언니, 엄마도 이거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옳지, 옳지. 오, 맛있게 드세요. 시냇물은 졸졸졸졸졸. 이거 보자, 건우야. 슈. 옳지. 이렇게 하면 손이 젖는데 물이 안 젖고. 이렇게 해서 슈. 슈. 아구 잘하네. 슈. 재밌지요? 자, 이렇게 닦아볼까요? 옳지. 옳지. 우와. 그것도, 우와, 고마워. 엄마 먹으라고 주는 거야? 냠냠냠냠냠냠냠냠. 자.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엄마 잘 먹죠? 냠냠냠냠냠. 자, 고마워요. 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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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 이거 손이 젖는데, 이렇게 하면. 손으로 가는데 컵으로 안 가고. <laughs> 이렇게 하면 손이 젖는데. 어. 이제 먹어봐요. 냠냠냠냠. 옳지. 냠냠냠냠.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다시. 옳지. 자, 이제 냄비에다가 슉슉슉슉. 오. 냠냠냠냠냠냠냠냠. 옳지. 옳지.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자, 퐁퐁도 칙칙칙칙칙 퐁퐁도 하고 칙칙칙칙칙 닦아주세요. 깨끗하게. 옳지. 우와, 진짜 깨끗하다. 어, 거기 뭐가 있지요? 거기 닦아주세요. 우와, 퐁퐁도 칙칙칙칙칙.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옳지. 오구 잘한다. 옳지. 고마워요. 너무 깨끗해졌어요. 박수! 박수!